옛날에 되게 기억에 남는 게 당구를 대학교 때 좀 치잖아요. 당구 막 지금은 친구가 잘 없어서 못 치는데
지금은 안 치세요?
<laughs> 친구가 잘 없었어.
<laughs> 이게 당구장 가면 막 탕탕탕탕 계속 소리 나잖아요. 근데 갑자기 TV에서 따다 이 소리 나면 그 뒤로 당구를 아무도 안 쳐요. 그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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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게 10 minutes 나올 때 따따따따따따 Just 10 minutes 나오고 그 곡이 끝날 때까지 당구장이 정적일 때가 있었어요. 진짜로. 저는 이 9번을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를 나누면서 유독 9번 합창 교향곡만 연말에 이렇게 빠짐없이 연주를 하는지 그게 좀 궁금하기도 했어요, 많이.
그 전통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우리나라도 그게 2005년 이후의 일일걸요? 제가 알기로.
해외 연말이 아니라 그냥 시즌에
심포니 중 하나?
네. 근데 그게 이제 제일 그 어떤 문화로 굳어진 곳이 있다면 독일의 일부 도시랑 일본.
신부
그럼 이게 일본에서는 지금도
예, 일본은 훨씬 더 그 역사가 오래됐고요.
예.
베토벤이 어떤 문명화의 상징 같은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게 박혀가지고 심지어는 2차 대전 당시에 포로로 잡혀온 독일군 장교랑 이렇게 병사들이랑 그들을 이렇게 감독하던 일본군 병사가 같이 모여가지고 합창교향곡을 연주하는 장면을 영화로, 그게 실제로 있었던 사례래요.
음, 음,
독일 같은 경우는 뭐 연말은 아니더라도 이 베토벤 합창교향곡이 뭔가 인류애적 메시지라든가 뭐 휴머니즘 막 이런 게 반드시 필요한 어떤 역사적 사건에 항상 등장을 했는데, 가령 예를 들면은 베를린 장벽 무너질 때 그때
번스타인.
음,
번스타인이 지휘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이 Freude를 Freiheit라고 이렇게 자유라고
Freiheit, 자유.
음.
가사를 바꿔가지고 연주를 했었고, 그 연말에 연주를 했던 사례로 이제 그 사람의 사례가 남아있는데 1악장부터 3악장까지 12월 31일 자정 직전까지 다 연주를 하고 4악장에 성악곡이 나오는 부분부터 1월 1일 0시에 딱 이렇게 연주를 할 수 있게 디자인을 해가지고 연주를 했대요.
어,
무엇을 의미를 하는가 하면은 교향곡 9번 전체가 1악장부터 3악장까지가 어떤 인간의 과거의 고난, 슬픔, 뭐 분노 이런 것을 상징을 하는 거라면 이제 거기서 고난을 벗어나서 환희로 가는 거잖아요. 4악장부터가 환희인데 다음 새해에는 그런 환희만을 갖고서 시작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이제 그런 의미를 담고서는 시간과 같이 맞춰서 연주를 했다는 소문이 있어요.
나름대로 관객들도 그런 식의 어떤 기대를 하지 않았나 싶어요. 연말에 꼭 그걸 보는 거는.
그러니까 연말에 호두까기 인형, 그리고 오페라
예.
라보엠.
쪽에서는 라보엠, 그 뮤지컬에서는 렌트, 그 라보엠을 갖다 번안한.
라보엠 너무나 지휘자님이 하고 싶어 하시는.
아, 너무 하고 싶죠.
예.
그러니까 크리스마스와 관계된 것들이 다 이제 그런 레파토리들이 있죠.
예.
근데 베토벤이 크리스마스를 의도하고서 이 곡을 작곡하지는 않았겠죠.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 또.
네.
이 9번 교향곡이 그 베토벤 사실 뭐 다른 작품하고 혹은 뭐 다른 작곡가 교향곡하고 너무나 차별화되잖아요. 성악이 들어갔다는 점.
네.
근데 이 성악이 원래 최초에 들어간 건 아니지 않나요, 이게?
합창. 이게 최초예요.
최초요.
교향곡에 성악곡이
네.
들어가는 게
들어간 건
네.
베토벤의 최초곡.
이게 최고예요? 꼭 합창뿐만이 아니라 이 작품이 너무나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이걸 최고로 꼽는 사람들이 많은데 작품적으로 뭔가 음악적으로 이 곡이 최고로 꼽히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뭔가 있을 거예요.
네.
<laughs> 없어도 좀 만들어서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laughs> 있어요? 네.
이 곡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혹은 말 많은 <laughs> 왜 그러면 얼마나 많은
괴롭혔는지. 아니, 왜냐하면 이 곡도 그
예.
그렇죠,
장원미사만큼이나 리허설 때 이 당시에 되게
힘들죠. 예.
네.
엄청난 막 그 평지풍파를 일으켰던.
그래서 그렇긴 한데 네,
연주도 너무 힘들어요.
예.
그,
맞아요. 수많은 음악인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끼쳤는가 하는 거를 보면은 이 곡이 얼마나 대작인지 금방 알거든요. 브람스 1번 교향곡의 4악장을 보시면 현악기가 바라라리라리라라라리라라라림 얌빰, 이건 지금 브람스거든요.
음.
근데 다리라리라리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람빰, 이거는 beethoven이거든요.
근데 9번 교향곡 같다.
예.
음,
그래서 이거 10번 교향곡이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이거는 진짜 10번.
브람스 1번.
예. 그 다음에 드보르작 9번 3악장을 보면 땀, 밤, 땀, 땀, 빠바밤,
빠밤.
또 비슷하다.
빠바밤, 짠짠짠. 그게 9번 2악장을 보면은 땀빠람, 빰빠람, 빰빠람, 빰빠람 4도예요.
예. 빰빰.
딴따란딴, 딴따란딴, 이것도 4도거든요. 드보르작이 베토벤 9번 2악, 이거는 너무너무 당연한 거죠.
그런 팀파니를 그렇게 리듬 악기로 처리를 안 하고 음정이 있는 선율 악기로 사용을 했던 드문 사례도 그 베토벤
네네.
음,
그 베토벤 9번, 그렇죠, 맞죠.
9번이었어요. 예.
음,
네.
예.
바그너가 이제 베토벤 9번을 지휘를 할 때 목관악기를 doubling을 많이 했었대요.
음량을 키우려고.
음향을 더 키우려고 플룻 두 명이
예. 한 대에 연주할 걸 두 대로 연주하는.
두 개네.
뭐 플룻 네 명을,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는 게 아니라 포르티시모 나오는데, 아니면 포르테 부분 지휘자가 생각했을 때 여기는 더 많이 음량을 키워주세요 하는 부분은 말러는 이 베토벤 9번을 통째로 편곡을 했어요.
예. 맞아요.
음,
들어보면 베토벤 9번이랑 똑같은 편곡이 아니에요.
편성만 더 키운 거죠.
그렇죠.
음.
예.
편성을 더 키운 거죠. 홀은 8대, 팀파니 2대 더 추가, 튜바 추가.
그러면 합창단도 더 늘어나야 되지 않아요?
이제 그는 이제 저기 뭐 돈이 더 예산이
아,
<laughs>
남으셔서
예,
그건 시의 예산인 거죠.
<laughs> 뭐 그거는 이제 그렇죠.
예.
시의 예산, 도의 예산.
예.
그다음에 이제 말러 같은 경우는 2번, 3번, 8번이 합창이 들어가요.
네.
베토벤의 9번의 영향.
베토벤의 9번의 영향이 있는 것이죠.
예.
음.
이것이 없었더라면 Veni Veni Creator Spiritus 그 말러 8번을 우리가 들을 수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베토벤이 합창을 넣지 않았다면
베토벤 9번이 만약에 없었다면 말러 8번 제가 너무너무나 죽기 전에 한 번은
하고 싶어요.
예, 이렇게 또.
지휘를 해봤으면 좋겠는데, 심지어는 1900년도 초반에는 Joyful, Joyful, Lord, We Adore Thee 찬송가 가사를 입혀줘.
<laughs>
여러 가지 그런.
이 멜로디 찬송가가 있어요, 또.
예, 찬송가가
예.
그렇죠, 찬송가.
있어요. 저기 불렀어요.
아, 영어로 하셔가지고 제가 <laughs>
그죠. 한국 네, 네.
천사들아 찬미하라.
다른 기존의 작품들하고 차별화된 거는 합창을 넣었고,
합창을 넣고 편성도 그때 당시에 베토벤이 살던 시절에 최고 편성이었어요.
합창을 넣었고
이게 바이올린이 24대를 동원을 하라고 지시가 돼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빈에서 내로라하는 모든 바이올리니스트를 다 데리고 와도 이것은 무리다 막 그러면서 이제 편성을 일단 다 채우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큰 무리수였고 악보가 나올 때까지도 되게 난산이었지만은 악보가 나온 다음에도 이거를 과연 이제 실제로 연주할 수 있는 곡인가에 대해서 안에서 굉장히 말이 많았거든요.
음,
일단 그 편성을 다 채울 수가 없었고, 그리고 베토벤이 이제 귀가 멀은 상태에서 이것을 갖다 본인이 온전하게 지휘할 수 있는가.
음,
그리고 합창곡도 되게 난해하게 작곡을 했는데 솔리스트들, 그 성악곡들이 특히나 난해했대요. 초연할 때 지휘자가 3명이 나와요. 대표 지휘자가 베토벤인데 전혀 지휘를 안 하고 미하엘 움라우프라는 지휘자가 본질적인 지휘를 맡고, 그리고 현악사중주단의 그 이그나츠 슈판치히 그 사람이 악장을 맡으면서 이제 현악 파트는 본인이 담당을 하는 거죠. 그렇게 세 명이 같이 지휘를 하는 그런 유례없는 상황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베토벤의 귀가 이제 가장 큰 문제였던 게 가장 이유가 크고요.
음,
리허설을 하면서 아까 장엄미사 때랑 똑같은 일이 이때 이미 먼저 벌어진 거예요. 작곡가에게 징징대는 거죠. 내 파트를 조금 쉽게 고쳐달라. 그러면은 이제 베토벤은 절대로 안 된다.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쉰틀러의 주장에 의하면 어차피 베토벤이 듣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들이 멋대로 고쳐가지고는 되게 쉽게 연주를 했다. 이제 그런 증언이 남아있어요.
음,
테너랑 소프라노는 너무 고음이 되게 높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음역이 너무 방대하니까는 이거 내가 커버 못한다고 제발 이거 좀 좁혀달라 아니면 좀 고쳐달라 그러는데 절대로 베토벤이 어쨌든 이 곡에 대해서만큼은 그 협상을 안 했어요. 그래서 리허설을 하는 도중에 테너랑 소프라노가 나 못해먹겠다 그러고 튕겨나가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서 연주를 하고, 테너랑 베이스가 되게 애를 많이 먹였어요. 소프라노랑 알토는 그래도 굉장히 베토벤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을 했고 되게 열심히 노력을 하면서 연주를 하려고 했는데, 이 문제는 초연 전날 예쁜 여자들이 그 예술가들이 자기한테 되게 잘해주니까 너무 이뻐한 거예요, 이 사람들을. 다음날 연주회인데 전날 새벽까지 술을 같이 퍼마신 거죠. 당일 연주가 그래서 아주 그렇게 성공적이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연주 자체는 곡 자체가 되게 혁신적이었는데 다른 곡들은 사실은 바로 뭐 기립박수가 나오거나 막 환호하진 않았잖아요. 이게 의견이 엇갈렸잖아요. 이 곡은 처음부터 청중들이 모두 다 이렇게 너무 환호를 하면서 받아들인 거예요.
음.
그래서 중간 박수가 그 스케르초 2악장이 끝날 때 벌써 튀어나왔어요. 사람들이 우레처럼 박수를 쳤는데 베토벤이 귀가 안 들리니까 등을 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알토였던 카롤리네 웅어가 이제 뒤를 돌아보라고 그렇게 다독여가지고 뒤를 보면서 베토벤이 그때 굉장히 이제 고무된 거죠. 아, 이 사람들이 나의 곡을 알아주는구나. 이제 신나게 이제 나머지 3악장, 4악장 다 연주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뒤를 돌아보니까 베토벤이 귀가 들리지 않는 걸 알아서 이 사람들이 다 기립을 하고서는 모자랑 손수건이랑 막 다 날려가면서 우리는 너의 이 음악에 진심으로 감동을 받았다. 그러면서 이제 그 열렬하게 환호를 했던 그런 에피소드가 남아있어요.
뒤에 돌아보게 한 게 연주가 다 끝나고가 아니라 중간이었구나.
예, 아니고, 예, 중간에 스케르초 때. 예, 중간 박수가 나왔던 유일한 사례라고 해요.
어, 그때 당시에도 지금처럼 악장간 사이에는 박수를 치지 않고, 음,
아마 이제 그걸 처음에 금지했던 게 베토벤이었던 것 같은데, 예,
지켜졌을까? 저는 그게 의문이에요. 그냥 자기가 좋아하면은 막
음,
그렇죠. 예,
박수하고 또 1악장 또 연주하기도 하고 2악장 하다가 또 3악장 하고
맞아요. 끝까지 다 안 가고 1악장, 2악장 하다 2악장에서 박수 받으면 2악장 다시 앙콜하고 또 3악장, 4악장 가고 그러던 시절도 있었고, 예.
또 하고 막 아니 뭐 1, 2, 3, 4악장 다시 한번 쳐서 끝까지 다 뭐 이런
전체 악장 간 박수를 치지 말도록 되게 이렇게 엄격하게 금지된 거는 바그너.
그런 규제. 아, 바그너.
다음에요.
예.
아, 그리고 요즘
음, 지휘자님 입장에서는 어떠세요? 이렇게 악장 간에 박수가 나오는 거.
저는 좋아요. 그거를 제재하는 것 자체가 아니 무슨 이해는 가요.
예.
그러니까 흐름을 끊기게 하지 말기 위해서 좀.
음,
통으로 뭔가 이해를 해야 한다는.
그런데 저는 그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꼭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음,
음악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딱 들었을 때 좋으면 좋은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 박수 치고 싶으면 치는 거고 빨리면 마는 거고 박수 안 치는 것도 저는 이해가 가요. 우리 음악 하는 사람들도 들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것이지 박수를 위해서가 아니라.
음, 예,
이 시절엔 그리고 이렇게 교향곡이 통으로 연주되는 사례가 초연 정도만 있었고, 그 다음에는 교향곡 6번의 3악장 이런 식으로 그 악장별로 따로따로 연주가 되었던 것이 되게 일반적인 현상이었어서
예, 음,
네네네.
별로 크게 문제가 안 됐던 시절이죠.
음.
beethoven이 살던 시절만 하더라도.
이제 여기 합창이 들어가다 보니까 빼놓을 수 없는 게 가사. 실러의 환희의 송가 중 일부를 발췌해서 쓴 거죠.
그렇죠. 예.
예.
beethoven이 쉴러 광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유튜브 찍으면서 몇 번 했던 얘기인데 어떤 지적인 콤플렉스가 되게 심했었기 때문에 그것을 뭔가 만회를 하려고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했던 사람이에요.
예.
집에 자기 개인 도서관이 따로 있었어요. 그래서 그 도서관 안에 들어가 있던 책들이 대부분 인문 서적들, 플루타크 영웅전, 호머. beethoven이 주로 관심을 가졌던 게 어떤 존재론적인 관심, 이제 그런 것도 있었고, 그러니까 심지어는 인도 그 종교 경전까지도 갖고서 이제 물론 독일어로 번역이 돼 있었겠지만은 뭔가 주석까지 달아놓고 자기가 줄쳐가면서 읽었대요. 그 중에 이제 어떤 부분을 딱 발췌를 해가지고 써서 그걸 액자로 꽂아가지고는 자기 책상 앞에 놨는데, 나는 지금 존재한다. 나는 현재와 과거 미래가 될 것이다. 생애 유한한 어떤 사람도 내 베일을 걷지 못할 것이다. 그는 혼자이며 고독한 존재이고 이 고독감이 모든 존재의 기반이다. 되게 외로웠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인생은 혼자 가는 것이라는 어떤 그런 느낌인데, 쉴러의 환희의 송가는 사실 만민 모두 다 형제가 되리라 그러면서 이렇게
음,
즐거워하고.
음.
화합하면서 살기를 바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지잖아요.
가사를 뭐 바꾼다든지 이런 거 없이 그냥 그대로 발췌해서.
네, 통으로. 그런 식의 어떤 환희를 느끼는 곡을 쓴 것 자체가 beethoven의 인간 승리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하일리겐슈타트 유서를 쓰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작곡을 시작한 곡이거든요. 그 하일리겐슈타트 유서 자체가 beethoven이 살아있던 시절에는 아무도 그 존재를 몰랐어요. beethoven이 자살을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아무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beethoven이 이제 혼자서 자기가 죽음까지 고민을 했던 사람인 거잖아요. 나중에 이제 죽고 나서 이제 서랍들 정리를 하다 보니까 그 유서가 나온 거예요.
음.
그리고 교향곡 9번을 작곡하기 얼마 멀지 않은 것을 갖다 확인을 하고서는, 아, 바로 직전까지 죽음을 고민하던 사람이 이런 식의 어떤 환희가 넘치는 긍정적인 낙천적인 이런 곡을 갖다 작곡을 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어떤 정신적인 고난을 극복을 했을까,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우리가 존경심이 우러나오는 거죠.
예, 저도 그 얘기 들어가지고 그래서 좀 더 이제 많은 존경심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뭐 음악적으로 얘기로 다시 돌아오면은 저희가 항상 이렇게 볼 때마다 솔리스트들이 앞에 있고 그 뒤에 오케스트라 있고 그 다음에 합창단이 뒤에 있는 게 가장 일반적인 경우인데, 최근에 경기필 같은 경우에도 솔리스트 위치를 좀 바꿔가지고
완전히 바꿨죠.
뒤로 보내, 앞으로?
아니요, 뒤로 안 보냈어요.
앞으로?
아니, 앞으로도 안 보냈어요.
그럼 어디로 갔어요?
<laughs> 저기
어디냐면은 목관악기 베이스 옆쪽으로. 거기에 1, 2, 3, 4. 또 이게 특이한 게 뭐냐면 사악장에서만 나오거든요.
성악가들이 1악장서부터
계속 기다려요.
음,
계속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예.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방법을 이제 그동안 이제 연구를 해왔는데 3악장 끝나고서 성악가들을 들여보내느냐 아니면 2악장 끝나고서
등장.
끝나고 하느냐.
들여보내느냐.
예.
3악장이 너무너무 황홀하게 끝나요. 그리고서 4악장이 굉장히 아주 과격하게 빡 이렇게 나오거든요. 급하게 나오기 때문에 3악장 그렇게 아주 조용한 상황에서 뚜벅뚜벅 뚜벅뚜벅 뚜벅 이게 조금 약간 그때 방해가 되는 이제 2악장 끝나고 나서 보통 이렇게 들어오는 게 그게 이제 말하자면 정석처럼 됐어요.
음, 집중하는데,
바그너가 드레스덴 연주를 할 때 솔리스트들을 뒤로 그 한 첫 번째 지휘자래요.
음,
그전에는
더.
답에.
예.
앞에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 베토벤 9번은 하나의 그 융합된 그런 어떤 사운드를
그러니까는 솔리스트가 합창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셨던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음악 전체의 일부죠.
아, 우리가 솔리스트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상 그 솔리스트로 보는 게 아니라 합창의
그런 생각이.
그냥 악기의 일부로.
일부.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이 있었어요. 오른쪽에 있었는데 제가 이
네.
밸런스가 안 맞는 거죠, 이제.
밸런스가
예.
음,
멀리서 들리는 듯한 느낌.
근데 중앙에 놓는다고 하면 또 팀파니가
그 어떤 악기 옆에 있는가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악기의 음량이 커지면은 성악가들이 또 거기서 자기 목소리를 못 잡거든요.
그렇죠.
저도 그때 기억났던 게 그럼 팀파니를 빼고 솔리스트를 가운데 놓을 것이냐. 근데 그건 아니었다라고 얘기하는 게 팀파니 그 사운드가 9번 교향곡에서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팀파니를 가운데 놓는 거는 끝까지 고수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이건 앞으로도 계속
항상 고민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고민해야 될 문제예요.
지휘자마다 다르겠네요.
예.
네.
합창을 넣은 거 외에는 형식이 특별하진 않잖아요. 기존 사악장.
형식이 특별하진 않죠. 그죠. 기존 사악장에. 근데 1악장 이 1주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세컨 바이올린하고 첼로가 6년음으로 다가다가다가다가다가 이렇게 조용히 연주를 해요. 호른이랑 아주 긴 음을 이렇게 연주를 하다가 갑자기 퍼스트 바이올린 5도로 빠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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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서 악기들이 점점 점점 이렇게 더해지면서 튜닝하는 그런 예, 다라다다가다가 랄랄랄람 그러다가 갑자기 트럼펫이랑 팀파니가 빠밤 하고서 이제 나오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음. 아, 한 학기 한 학기.
멈춰! 우리 이제 연주할 거야. 튜닝 그만해. 우리 연주하자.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그것이 또 사악장에 나와요. 파파파파파라타타타라타타타 이게 막 아주 저기 시끄럽게 아주 강하게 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1악장 테마예요. 그러면서 첼로 베이스가 레치타티보를 연주를 합니다. 빰파 다다라라라 마치 말을 만약에 거기서 한다면 멈춰! 그 테마 아니야!
음.
이렇게 얘기하듯이 연주가 돼요. 그리고 나서 2악장 빰빠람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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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테마가 아주 간략하게 또 소개가 됐는데 거기서도 또 빰빰 다리라리라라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네?
<laughs> 어,
3악장 그러고서 그거 끝나니까 바로 또 3악장의 주제가 이게 조금 나오는데 거기선 또 이상해.
이러리러리 그거는 조금 괜찮은데? 근데 결국에는 이제 부정을 하죠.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사악장 테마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빠바라라라 우리가 잘 아는 그 테마가 이제 연주가 되고 그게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갑자기 또 1악장 빠타타타타라타타 처음에 4악장 시작했던 그 테마가 나오면서 베이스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나의 친구들이요, 이건 아닙니다. 1악장, 2악장, 3악장에서 첼로 베이스가 멈춰! 그건 아니잖아. 그렇게 얘기를 하듯이 O Freunde, nicht diese Töne, sondern lasst uns angenehme anstimmen und freudenvolle. 대사가 이렇게 조금 약간 있다는 거 강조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아, 저는 좀 보면서 느낀 게 마시모 지휘자님이 공연을 연주를 하실 때 스토리를 가지고 간 느낌을 받거든요. 오페라 지휘도 많이 하셨고 코치도 하셨고 뭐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지휘자님도 이런 절대 음악을 스토리를 만들어 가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맞아, 맞아.
예, 예.
저도 지금 제가 얘기한 거가 제 스토리예요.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뭐 정답이 아니거든요. <laughs>
<laughs> 정답일 수 있어요.
음,
네.
그런데 그렇게 한번 이해를 해보시는 방법도 있다
네.
음.
하는 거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꼭 스토리를 만들어서 곡을 이끄시는 것 같아요. 오페라 하시는 분들이 좀.
아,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왜냐면 저희는 줄거리가 중요하거든요.
그쵸.
<laughs> 추천 영상이 뭐냐면 크리스티안 얄비가 지휘하는 말러가 편곡한 그 베토벤 9번 영상을 들어보시면 1악장, 4악장밖에 없어요.
음,
아쉽게도. 2, 3악장은 제가 못 찾겠어요.
음,
더 무거워졌구나, 더 방대해졌구나, 더, 예.
웅장해졌구나. 네.
빠르기는 더 느려진 게 아니에요.
음.
느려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금 빨라요. 급해요.
이쯤 되면 제 추천 영상은 뭔지 아시죠?
<laughs> 여기 지금 뭐 나올지 알 것 같아요.
저한테 물어보시고요?
여기 점점점 이렇게 아마 찍으실 거야. <laughs>
경기필과 마시모가 함께한 합창경을 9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뭔가 계속 실수를 하시네요.
아, 진짜.
<laughs> 아, 이래가지고 끝까지 계시겠어요?
진짜 웃겨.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분명히 기회를 드렸는데.
슈퍼주니어와 함께 그 유학 생활을 버텼던.
BTS, 방탄소년단 그거를 이제 틀어주거든요.
아, BTS.
애가 그 음악을 듣더니 춤을 춰요.
아, 춤을 추는구나.
그 음악에 맞춰서.
저는 이제 소원이 있다면 아이유 한번 어떻게.
제가 아이유 고등학교 선배잖아요. 물론 학교를 같이 다니진 않았지만 제가 입고 다니던 교복과 그 교복이 바뀌질 않았더라고요. 걔가 입으면 그렇게 이쁜데 <laughs> 내가 입었을 때 왜 그렇게 촌스러웠을까. <laughs>